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진짜 반가워요. 오래간만이죠? 오늘 뚝섬 나눔장터 가요. 같이 가실래요? 고고싱! 그래요.
사장님, 지하철 무료 아니에요?
네? 아, 아직까지 무료 아니거든요. 잘 뜨지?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 도착했습니다. 다시 고고싱! 아이고 이뻐라. 안돼 안돼 안돼. 어머나, 오나봐. 안 물어요? 아, 너무 이뻐서 그랬어. 어, 어우, 그랬어. 아이고 이뻐라. 진짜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뽀뽀해줘라. 난 이런 거만 좋아해. 이거 얼마예요? 양말 나서. 아, 뭐 이렇게 이쁘게 나오라 그랬어? 어? 어? 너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진짜. 어머 세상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호랑이 좀 봐봐. 이렇게 이쁘게 나와야지. 어이구 이뻐라. 진짜 이뻐라. 아이고 세상 솜사탕 같아.
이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판매자입니다. 판매 참가자께서는 판매 후 남은 물건을 모두 다 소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득템을 많이 했어요. 몇 개 좀 보여드릴까? 난 나은 스타일. 이쁘죠? 진짜 이쁘지? 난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거 진짜. 또 요거는 신발이에요, 나우. 이거예요 신발이. 근데 사이즈가 이백이십오에서 살 사람이 없어. 그래서 내가 샀어. 이백이십오 사이즈. 이쁘죠? 새 거야. 이뻐. 나도 이쁜 것 같아. 어울리죠? 어울려 안 어울려?
이뻐.
어울리죠? 보라고. 너무 귀엽잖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어, 진짜 이거 좀 봐봐. 진짜 이쁘죠? 너무 이쁘죠? 진짜 이쁘지? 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자, 이렇게 많이 샀는데요. 금액은요, 요만큼뿐이 안 돼요. 한 개 살 것 같다가 열 개를 샀어요. 잘 샀죠? 네, 여러분들도 토요일날 바람 쐬러 나올게 싶으면 여기로 나오세요. 일정 수익금을 기부를 한대요. 저도 동참한 거예요, 거기에. 잘했잖아. 얼마나 잘해. 내가 누구한테 돈 줄 수도 없는 건데 이거로 사서 나도 좋고 또 기부해서 기부하는 사람도 좋고, 그렇죠? 여러분들도 딴 데다 기부할 수 없으면 여기 와서 물건 좋은 거 사고 기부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렇죠? 나 잘했죠? 근데 나 이렇게 했더니 너무 배고파요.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배가 고파가지고요. 명륜 진사 갈비집이라고 우리 동네도 생겼어요. 그래서 와봤어요. 오늘 맛있게 먹고 갈게요. 갈비 보세요. 진짜 이게 너무 맛있어. 사람 샀어요. 먹어보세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이것이 갈비라는 것이에요. 요것이. 뜯어볼까요? 맛있다. 양념갈비가 진짜 끝내주네.
엄마 여기가 되게 요즘에 핫해. 되게 유명하더라고. 명륜 진사갈비가. 엄마 여기 유명해지면은 광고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어머, 나 하는데.
다른 유튜버들 중에 유명한 사람들은 여기서 고기 먹는 그런 협찬 같은 거 들어오더라고.
뭐래?
<laughs>
갈비 뜯겠습니다. 기름 탔어요. 기름 탔어요. 안 먹어요, 기름요.
배가 겁나게 불러요. 아우 진짜 넘기고 힘들겠다. 너무 배가 불러. 너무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단 말이지. 아, 여러분 진짜 정말 굿이에요 오늘이요. 그러면 좋아요 꾹! 오래간만에 구독도 꾹! 댓글도 많이 보내주세요. 알았죠? 오늘도 내일도 잘 먹었어요. 안녕. 후. 바이 바이 바이.